마세요.
빨리 가.
예, 멋지십니다. 하나, 둘, 셋, 찰칵.
자,
그다음 일로 다 오세요.
됐습니다.
그다음 다들 가세요.
이제
그대로 놔두고.
다 일로 오세요.
그대로 놔두고 앞으로
자,
민옥진
가세요.
못 들어가?
민옥진, 나도 이거 써야 돼.
아, 이거 옷 입었는데.
같이 준비됐어.
벗어, 그럼?
네.
뒤에 배경
어.
어허허.
쓰시고.
아, 안 나와.
<laughs> 네네네, 저
같이 찍.
이거 동영상이라서 다 들어가.
들어갈게요.
가방 놔두고 와.
자, 요거 화분을 보이게 하고 또 뒤로 조금 조금.
아, 하고 이렇게 하고.
잠깐만, 그러면 안 된다.
자, 자리 해보세요.
이쪽으로 서세요, 전부 다.
아, 열로 열로
왜냐면 화분이 보여야 되니까. 엉냐면 왜 갔나?
가셨어.
저 가게 놔둬.
왜 또?
원래 잘 삐지는 사람이야.
이쪽으로 한 명 더 들어가.
자, 뒤로 나와.
남현환 권사님 이쪽으로 들어가세요.
아니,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꽃이 안 보여.
아니, 여기 너무.
아니, 이쪽으로 넓게 비추면 되지, 왜 그래?
이거 보여야 되니까.
아, 그런가?
응.
자, 민옥 진짜.
다 나와요.
아니, 다 나오게 봐, 사이사이에.
네, 다 됐습니다. 제가 어디로 들어갈까요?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앞에 서면
아, 옆으로 완전히 빠져버려,
요, 여기,
네.
완전히.
여기, 여기.
이쪽만 보여, 이만.
예, 예, 보이게, 조금만.
얘가 보여야 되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
저 뒤로 나가.
앞에 조금 나가서 쓰면 되는데 이렇게 오시고.
아, 얘를 이쪽 밀고 하면 되겠다.
아, 이쪽으로 밀어요.
어이.
그렇지.
아니, 안 보이긴 다 보여.
키가 적은 사람 밀었어요?
오케이. 됐어.
됐나요?
예, 얘가 아주. <laughs> 이게 하나, 둘, 셋, 찰칵.
됐죠? 나갑시다.
네.
네.
됐어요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꽃 하나 놔두고 위에다.
네.